안녕하세요, 다몽키입니다. 오늘은 삼십만 원을 넘지 않는 이십만 원대 하이브리드 자전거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자이언트, 메리다, 스페셜라이즈드, 비앙키 등 해외 여러 이름 있는 브랜드를 사면 좋겠지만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, 그리고 출퇴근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모델들이랍니다. 네, 그 첫 번째는 바로 전통의 강호 알톤의 썸탈입니다. 하이브리드 자전거가 처음 유행할 때부터 가성비 자전거로 많이 추천되던 제품인데요. 아직까지 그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이일 기준으로 최저가 약 이십일만 오천 원입니다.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알루미늄 프레임, 시마노사의 이십사 단 구동계를 장착했는데 이 가격대에서 알리비오니 아세라니 뭐 등급을 따지는 건 사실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등급이 무엇인지는 다루지 않겠습니다. 그냥 시마노 이십사 단이다. 타이어는 칠백에 삼십이인데 여기서 칠백은 바퀴의 지름을, 삼십이는 타이어의 두께를 말한답니다. 무게는 십일 점 구 킬로그램이고요. 색상은 현재 블랙, 블루, 화이트가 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사백육십, 오백삼십 사이즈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미소부르고스 플러스입니다. 한강스포츠라는 국내 회사에서 제작 판매되던 제품인데요. 저도 미소 레온으로 자전거 입문을 했답니다. 이 제품도 꽤 유명한 가성비 제품으로 많은 입문자들의 선택을 받던 자전거랍니다. 특징을 살펴보시면 초기 모델부터 미소 부르고스가 chromoly 프레임을 고집해왔는데요. chromoly는 크롬과 몰리브덴의 합금을 줄인 것이에요. 좀 조-, 성능 좋은 고가의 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철보다 좀 더 강하고 강해서 좀 더 얇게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가볍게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철보다 부식이 잘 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chromoly는 또 관리만 잘하면 삼 대가 탈 수 있는 자전거라고 이렇게 잘 알려져 있고 현재도 여행용 자전거에는 chromoly를 많이 쓴답니다. 네, 구동계는 역시 시마노 이십사 단이고요. 타이어는 칠백에 삼십이입니다. 무게는 십일 점 사 킬로그램이며 색상은 블랙밖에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사육공, 오일공으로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모델은 벨로라인의 클라우드 헤리티지 이천십칠 년 모델입니다. 네, 자전거는 의류와 같이 이월이 되면 연도가 지나면 가격이 많이 싸지는데요. 이 제품도 그래서 좀 싸진 제품이에요. 벨로라인은 그리고 픽시로도 많이 알려진 브랜드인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오늘 추천드리는 모델 중 가장 예쁘다고 생각됩니다. 네, 특징은 하이텐 프레임, 네, 좀 있어 보이지만 그냥 철입니다. chromoly를 사용한 모델도 있는 것 같은데 연식마다 모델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듯 싶습니다. 네, 구동계는 시마노 이십사 단이고요. 타이어는 칠백에 이십삼입니다. 삼십이 아니고 이십삼이에요. 무게는 십일 점 사 킬로그램이며 색상은 다른 모든 것들은 좀 품절인 것 같고요. 현재 핑크골드와 블랙만 남아있는 듯합니다. 사이즈도 좀 작은 사이즈도 판매를 했었는데 원래는 지금은 오백삼십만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고, 이 정도 사이즈면 키가 한 백칠십 중반 이상이 돼야지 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네, 그러면 이 세 모델 중 성향에 따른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나는 로드바이크처럼 속도를 내고 싶지만 그 꺾인 핸들바 있죠? 그걸 드랍 바라고 하는데 드랍 바는 무섭다 하시는 분들에겐 벨로라인의 클라우드 헤리티지 이공일칠을 추천드립니다. 네, geometric, 즉 자전거의 설계 형태가 로드와 완전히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세 모델 중에서는 그나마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는 타입으로 보이고요. 바퀴가 로드바이크처럼 얇은 이십삼 씨를 쓰기 때문에 속도 내기에 수월합니다. 반대로 나는 얇은 타이어는 펑크가 잘 날 것 같아서 꺼려져, 나는 그냥 막 안심하고 다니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미소부르고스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. 타이어가 삼십이 씨로 약간 두껍고 또 세미 블록이어서 어느 정도 임도, 험난한 도로를 탈 수도 있으며 그냥 깨끗이 잘 깔린 포장도로를 타기에도 나쁘지 않은 타이어입니다. 속도보다는 안락함을 원하신다면 미소부르고스입니다. 마지막으로 아 뭔가 애매하다 싶으시면 애매하게 알톤썸탈로 가시면 됩니다. 바퀴가 삼십이 씨죠. 네, 미소 부르고스와 같아서 임도를 탈 때 어느 정도 안정성을 가지면서도 미소 부르고스와는 다르게 블록이 아예 없는 타이어라 세미 블록보다는 잘 깔린 포장도로를 타기에는 더 수월합니다. 하이브리드 자전거가 원래 그 자체가 애매한 자전거라서 하이브리드 자전거에 딱 들어맞는 자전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